예, 오늘 저는 여러분과 사무엘하 구 장 초반절에 나오는 말씀을 중심적으로 은혜의 빚진 자 므비보셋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특별히 사무엘하 구 장에 보면은 우리 어, 이스라엘이 이웃나라 블레셋과 계속해서 싸우는 그런 어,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우리 목동 소년 다윗이 하루는 형제를 찾으러 나갔다가 거기서 블레셋의 거장 골리앗을 만나서 한판 싸우는, 그리고 그 거장을 무너뜨려서 이스라엘 승리를 이끄는 주역을 기록하고 있죠. 그래서 전쟁이 끝난 줄 알았더니 끝나지 않고 계속되고 있습니다. 우리 사울이 초대 왕으로서 또 아들 요나단과 더불어 전쟁터에 나갔다가 거기서 또 블레셋과 싸우다가 결국은 거기에서 전사해서 어, 초대 왕 자리가 이제 다윗으로 넘어오고 다윗이 왕이 되었는데도 여전히 블레셋과 전투를 이루는 그런 배경으로 우리 사무엘상하가 어, 기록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므비보셋은 배경으로 잠깐 말씀을 드리면은 초대왕 사울의 손자요, 또 아들 요나단의 아들입니다. 그 아들에게 우리 다윗 왕이 어떠한 은혜를 베푸는 걸 함께 살피면서 우리도 어떠한 은혜를 받고 또 살아가고 있는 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특별히 사무엘하 구 장 일 절, 삼 절, 칠 절 말씀을 중심적으로 제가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자막을 보면서 구 장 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하니라. 삼 절 시작. 왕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없느냐? 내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노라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요나단의 아들 하나가 있는데 다리 저는 자니이다 하니라. 칠 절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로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라 하니. 아멘.
우리가 오랜만에 신앙의 친구를 만나면 우리가 나누는 인사가 있습니다. 그동안 어떻게 지냈는가? 그러면 대부분 인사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지냈지, 하나님 은혜로 잘 지내고 있지, 이렇게 서로 인사를 주고받습니다. 이것이 우리 신앙인 간에, 믿는 사람 간에 주고받는 좋은 인사이죠. 사실 이 은혜라는 말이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서, 사회에서는 잘 쓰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교회에서는 아주 많이 쓰는 단어입니다. 여러 단어들이 있지만 특별히 오늘 은혜라는 말씀을 중심적으로 그 은혜의 뜻을 한번 살피며 어떻게 은혜가 우리 성경 각 곳곳마다 성경의 인물에게 쓰이는가를 함께 한번 살펴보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러면 은혜란 무슨 뜻일까요? 은혜. 한자로 제가 이게 써보여드리지 못하지만 영어로 말하는 그레이스죠. G R A C E. 은혜를 살펴보면 이 뜻이 받을 자격이 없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베푸시는 호의 내지 특혜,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영어로 말하면은 God's unconditional favor given to those who do not deserve. 그러니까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특혜인데 일방적으로 베풀어 주신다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누가 누구에게 뭐를 주는가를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특별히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에 보면 이 맥락에서 잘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우리 영적 신분, 어떤 존재였으며 어떻게 변화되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는가. 우리 에베소 이 장 팔 절 구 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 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구원은 우리의 자격이나 공로나 행위로 얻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호의이며 선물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영적으로 살아나고 예수 그리스도 통해서 거듭나서 살아나고 우리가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영적인 삶에만 적용되는 단어는 아니에요. 육적인 삶에도 적용이 되고 있어서 영육적인 삶에 있어서 필수적인 단어가 바로 은혜라고 합니다.
이 은혜란 말을 굳이 그 원어인 히브리, 히브리어로 표현을 하면 헤세드라는 말인데, 이 사실 히브리어의 흐란 말은 이게 입술에서 나온 소리 아니고 목에서 나온 소리, 그냥 헤세드, 뭐 하난. 그런데 이 헤세드라는 이 말 자체가 우리말로 번역될 때, 영어로 번역될 때는 그 의미를 충분히 전달하지 못해요. 그래서 굉장히 광범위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본문에서도 봤지만 은혜라는 말 대신에 은총이라는 말도 사용되고, 때로는 자비, kindness, mercy. 가장 많이 사용되는 단어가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니 그 표현이 그래서 사랑하다. 그래서 원래 이 헤세드는 원래 사랑하다라는 말, 그 하사드라는 말에서 유래되었어요. 내지는 친절을 베풀다 하는 동사, 자비롭다 말해서 하사드에서 헤세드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러분 한번 같이 한번 헤세드 한번 해볼까요? 시작. 헤세드. 그렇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은총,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사랑, 이 모든 단말, 이 다 단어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사랑이란 단어로 표현될 때, 번역될 때는 어떤 사랑인가 하면 steadfast, 변함없는 사랑, 내지는 long lasting love, unfailing love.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것이 우리 시편에 나오지만은 음, 주의 자비, 또 어, 인자, 내지는 인애, loving kindness, 이런 단어를 다 포함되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소중하고 중요한 단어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되돌아오지 못하고 있는 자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손길입니다. 그러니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에 빚진 자들입니다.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이 은혜와 은총과 자비와 인애가 바로 우리가 영육적인 삶의 필수적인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여름에 뜨거운 지방, 사막 같은 곳에 있을 때, 정말 얼마나 갈증할 때, 누군가가 신선한 물을 줬을 때 그걸 마시는, 아니면 우리 어디가 갇혀서 갑갑하고 속 답답할 때 신선한 공기를 줄 때, 그런 물과 공기를 마시면 우리가 어떨까요?
살아나도 황송하게 살아나겠죠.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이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고 매일매일 삶의 순간에 은혜를 경험하고 살아갈 필요가 있습니다. 은혜의 종류를 굳이 말씀드리자면 가장 제일 많이 쓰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우리 부모님의 은혜가 있을 수가 있어요. 또한 우리가 더불어 같이 살고 있는 친구의 은혜가 있을 수도 있고, 우리가 태어나서 자라고 죽을 때까지 태어남의 은혜가 있을 수 있고, 자라가면서 우리가 정말 힘들고 괴롭고 병들고 쓰러질 때도 하나님이 공급하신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다시 일어나서 갈 수 있습니다. 심지어 죽음의 은혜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어에서 dying grace에서 죽을 때 정말 편안하게 괴롭고 힘들게 죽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가 그 순간에도 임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성경에 보면 은혜를 덧입고 살았던 많은 인물들이 나옵니다. 그 중에 특별히 우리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한번 살펴봅시다. 아브라함이 고향 땅에 흉년 기근을 맞아서 옆나라 타국 이집트로 피해가지고 잠시 거기에서 거하게 되고 먹을 걸 받고, 심지어 돌아올 때, 고향으로 돌아올 때 먹을 음식과 가축까지 실어주는 이집트 바로 왕의 은혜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바벨론 포로 시절 바, 우리 잘 아시는 다니엘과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를 봅시다. 그들도 바벨론 왕의 궁정에 초대되어 왕이 먹는 왕의 진미를 함께 먹는 바벨론 왕의 은혜를 누립니다. 또한 오늘 우리가 본문을 중심적으로 다 읽어보지는 않았지만 다윗 왕의 식탁에서 므비보셋이 다윗 왕의 진미를 함께 먹고 마시며 평생 다윗 왕의 은혜를 받으며 살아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아침 저는 여러분과 은혜 베풀 자와 은혜 받은 자의 삶을 함께 살펴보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에 사울의 손자이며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에 대해 다윗이 은혜의 손길을 베풀고 있습니다. 다윗이 받은 은혜를, 아버지 요나단에게 받은 은혜를 그의 아들 므비보셋에 아낌없이 베풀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하니라. 여러분, 요나단과 다윗의 관계, 다윗과 요나단이 잘 알죠? 성경 속에 가장 아름다운 친구 관계, 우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힘들 때 서로 도와주고, 좋을 때 서로 나눠주고, 평생을 같이 한 관심이 있으면 우리는 그 사람을 생각하게 되고 그 사람을 생각하면 그 사람을 위해 찾아 나서게 됩니다. 그것이 우리 여러분들 옛날 시절을 돌아보고 지금 시절을 봐도 관심 있는 자에게 조금 더 손길이 가잖아요. 찾아오기를 기다리지 않고 다윗 왕은 사람을 보내어 다윗의 저기 사울의 집안에 아직도 남은 자인 므비보셋을 찾아오게 합니다. 근데 은혜에 빚진 자, 은혜 받을 자는 은혜를 베풀 자를 찾아오기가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생활고에 찌달려 워낙 힘들게 살다 보니까 도움의 손길을 기다릴 수밖에 없는 거죠. 이럴 때 바로 은혜 베풀 자가 손을 내밀어 찾아 나서는 게 은혜로운 삶입니다. 삼 절 말씀을 제가 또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삼 절 말씀, 왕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없느냐? 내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노라 하니, 시바가 왕께 아뢰되 요나단의 아들 하나가 있는데 다리 저는 자니이다 하니라. 다윗은 사울의 집안에 남아있는 자를 찾아 그의 종인 시바를 통해 찾아와서 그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고 이렇게 공적인 자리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아들 므비보셋 상태는 아주 좋지 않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바로 친구 요나단을 생각하여, 그 아비를 생각하여, 바로 다윗은 요나단을 생각하여 약속을 지키고 평생토록 지킵니다. 신실하고 변함없이 그 약속을 지킵니다. 한 번이 아니라 세 번씩 반복되고 있습니다. 칠 절 말씀을 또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반드시 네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가 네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다 네게 도로 주겠고 또 너는 항상 내 상에서 떡을 먹을지라 하니. 아멘. 자세히 들여다봅시다. 일 절 초반절에 보니까 다윗 왕은 시바란 종을 통해 사울 집안의 유일인 유일하게 생존한 므비보셋을 찾아 나섭니다. 근데 그 므비보셋을 찾아보니 그는 더 이상 사지가 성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다섯 살 될 때 이스라엘은 블레셋과 전쟁을 하게 되었고 그 전쟁 가운데 할아버지 사울과 아버지 요단은 전사를 합니다. 졸지에 고아가 되어버립니다. 그리고 멀쩡하던 사지도 도망한 순간에 다리를 다쳐 고아가 저기 다리가 절름발이 되는 절름발이가 됩니다. 추격하는 적군으로부터 도망하는 과정에서 일어난 비극이었습니다. 왕손에서 고아로 전락하고 정상적인 몸에서 절름발이 신세로 몰락하고 있습니다. 바로 운명의 희생자입니다. 어쩔 수 없이 이제는 숨어 살고 겨우 목숨 유지하고 있는 그에게 다윗 왕은 그를 찾아 왕궁으로 들어오게 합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가 아닙니까? 다윗 왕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굳이, 굳이 그렇게까지 하지 않아도 되는데 다윗 왕은 아버지의 전 재산을 돌려줄 뿐 아니라 그 선대인 사울 왕 할아버지 때에 있었던 재산까지 다 돌려줍니다. 또한 그를 불러 절름발이인 그를 왕의 식탁에서 먹고 지내게 합니다. He went over and beyond to the level of grace, grace of God. Over and beyond. 굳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없었는데. 고대 왕정사회에서는 왕이 바뀌면 그 왕이 적이 되고 그 왕손은 적이 되어서 소유와 같은 모든 소유지나 재산을 몰수하게 됩니다. 그리고 서서히 죽음의 위협까지 받고 살게 됩니다. 그것이 한국이었든 이스라엘이었든 동서양의 어느 나라에도 불구하고 그런 역사가 반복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 직면하여 벌벌 떨고 숨 죽이고 살고 있는 므비보셋에게 다윗 왕은 은혜의 손길을 베풉니다. 사울의 모든 밭을, 재산을 돌려주고 자기와 함께 솔로몬과 아니면 그 같이 자리했던 모든 왕의 가족과 먹고 지내게 합니다. 굳이 그렇게까지 하지 않아도 되는데. 이 얼마나 감동적인 순간입니까? 밑바닥까지 떨어졌던 이가 다윗 왕의 은혜를 입어 최상의 자리로 올라가게 됩니다. 우리 한국 격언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잘 되어 남주나. 고생한 후에 겨우 좀 한턱 마련해서 이제 좀 자리 잡았나.
그래서 자기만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주위 사람과 더불어 같이 잘 되자라고 생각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 은혜 입은 자, 우리 신앙인들의 모습입니다. 베풀며 사는 것이 아무래도 꾸며 살아가는 것보다는 훨씬 낫지 않아요? 우리 기독 정신으로 세워진 한동대 있죠. 포항에 자리 잡고 있는 한동대학의 캐치프레이즈가 있는데 그것이 바로 성공하여 남주자라는 말입니다. 잘 되어서 나누어질 때 나누어지며 살자는 것입니다. 우리 흔히 나누어 주자 할 때 생각하는 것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내가 나눠주고 난 다음에 그 사람에게 뭔가 돌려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자만 택하여 나눠주는 사람이 있어요. 그것은 좀 투자적인 삶이죠. 내가 사람에게 이걸 투자했을 때 뭐 돌아오는 게 있겠다. 근데 그건 신앙의 <laughs> 삶이 아닌 것 같아요. 그죠? 반면에 내가 베풀어 주는데 돌아올 가능성이 없는 자에게 굳이 찾아서 나눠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 받은 자의 삶입니다. 은혜를 베푸는 자의 삶인 것입니다. 우리 신앙인들은, 적어도 우리 가나안교회 교인들은 이런 투자자의 삶보다는 베풀며 사는 은혜자의 삶을 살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솝 우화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하루는 목마른 개미가 냇물로 기어갔다가 갑자기 불어난 물살에서 막 떠밀려 내려가고 있었어요. 나무에 앉았다 이 광경을 본 비둘기 한 마리가 날아서 나무에 올라서 나뭇잎 하나를 따가지고 물 위로 던졌습니다. 개미가 그 나뭇잎으로 겨우 올라와서 목숨을 유지했어요. 그러다가 며칠이 지난 후에 그 사냥꾼이 비둘기를 사냥하려고 이렇게 총을 겨누는 걸 본 개미가 잽싸게 달려와가지고 사냥꾼의 발을 힘껏 물어가지고 아 뜨거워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총구 방향이 빗나가지고 개미가 비둘기의 목숨을 살려줬습니다. 바로 개미는 비둘기의 은혜를 갚았, 갚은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다윗이 므비보셋에게 이렇게 은혜를 베푼 것은 자기 친구 므비보셋 아버지 요나단에게 은덕을 입고 그것을 느꼈으니까 아들에게도 돌려주고자 한 것입니다. 또한 우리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것은 우리의 자격이나 공로나 행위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베풀어 주시는 은덕이며 은총이며 은혜인 것입니다. 나 같은 이, 우리 같은 이를 위해 굳이 그렇게까지 하지 않아도 되는데, 이런 맥락에서 보면 여러분과 저는 오늘 성경에 나오는 므비보셋과 같은 존재입니다. 영적인 고아들이었고 영적인 절름발이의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없이 살았으니 우리는 영적 고아요. 나름대로는 열심히 살고 정상적인 삶을 산다고 했지만 창조자의 시선에서 창조자의 창조 질서 섭리를 통해서 보니 비틀거리며 사는 절름발이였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우리는 우리 인생의 하나님의 은혜를 강하게 경험합니다. 바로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구 절에서 읽었듯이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 것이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하지 못하게 함이라. For it is by grace that you are saved through faith. It is not of yourselves, but gift of God. Not of your works, so that no one can boast. 우리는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일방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린 삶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가 은혜를 입었으니, 구원의 선물을 받았으니 우리의 구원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바라보고 그의 말씀을 읽으며 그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바로 은혜 받은 삶에 합당한 삶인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 따라가게 되었으니 예수님 하신 말씀을 한번 봅시다. 복음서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나와요. 오리를 가자는 자에게 십리를 동행해주고 왼쪽 뺨을 때린 자에게 오른쪽 뺨을 돌려주고 속옷을 달란 자에게 겉옷까지 내어주고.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그러나 은혜 받으면, 은혜의 강 속에 깊숙이 빠지면 가능합니다. 아멘. 제자로서의 삶을 살려고 갈망하면은 성령님께서 그런 삶을 살게 만들 것입니다. 명심보감에 이런 말씀이 나오더라고요. 몸에 한 가닥 실오라기를 감았거든 항상 배 짜는 여인을 생각하라. 하루 세끼 밥을 먹었거든 매일 농부의 수고를 생각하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는 생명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 우리를 키워주시는 부모님의 은혜 항상 감사하며 살아야 하겠습니다. 아멘.
므비보셋을 통해 저는 우리들의 모습을 다시 살펴봅니다. 우리는 어쩌면 태어나면서부터 기대치 않은 운명을 가지고 태어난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조상인 아담의 원죄를 받고 태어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우리 안에 죄성이 있을 수밖에 없고 자라면서 죄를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담은 하나님을 피해 숨어가는 인생으로 태어났고 그 아담을 향해 하나님은 내가 어디에 있나 찾았을 때 그는 당당히 나서지 못했습니다. 마치 므비보셋이 자신의 선택에 관계없이 비운의 운명을 타고 태어나 도망자로 쫓겨가며 숨어 살고 있을 때 다윗 왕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찾아온 것처럼, 그리고 그를 왕의 궁궐로 맞아들여 왕의 식탁에서 함께 먹고 마시며 일평생을 사는 인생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우리 또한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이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죄를 용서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님으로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자녀, 자녀가 되는 삶으로 살아가게 되었으니 바로 우리는 은혜의 빚진 자입니다. 이제 앞으로 천국의 식탁에서 함께 우리는 먹고 마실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은총입니다. 그러니 나 같은 죄인 살리신 하나님의 은혜가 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굳이 그렇게까지 하지 않아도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은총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교회에 계신 여러분과 저를 지목하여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생명록에 입적해 주셨습니다. 이러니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고 기회 있을 때마다 이 놀랍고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주위의 사람들과 함께 나누며 살아가십시다. 다윗 왕이 므비보셋에게 베풀었던 은혜의 삶처럼 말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